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사이버사령부 심리전단에서 부단장을 역임했던 김기현 씨가 사이버사령부에서 진행한 댓글 공작의 결과를 요약해 매일 아침 청와대와 국방장관, 합참의장, 국방부 비서관실에 직접 보고했다고 케이비에스 국제부 이재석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폭로했습니다. 사이버사령부 댓글 공작 관련해 최초로 실명이 등장하는 이 특종은 그러나 케이비에스 보조, 보도국장단이 보도를 막았습니다. 증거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자유한국당 등 보수에서 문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댓글 공작을 벌인 해당 부서에서 부단장을 했던 책임자가 얼굴을 공개하고 내가 직접 보고했다며 스스로 처벌을 감수하겠다고 실명을 공개했는데 증거가 없다는 게 말이 되나요? 군 정보기관에서 한 일인데 수사권도 없는 기자가 어떻게 이 이상의 증거를 확보합니까? 그리고 보수 진영의 문제, 보수 진영에서 문제 삼을까봐 안 된다는 논리면 진보 진영에서 문제 삼아도 보도 안 해야 하는 건데 그럼 뭘 보도합니까? 케이비에스가 총파업을 하는 이유 이해가 갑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네.
김은지입니다.
이게 여태까지 나온 거하고는 좀 다른 종류의, 예, 특종이 하나 또 나온 거죠, 이게. 사이버 사령단.
네, 당사자가 얼굴을 밝혔기 때문인데요.
네. 그리고 직접 보고도 했다고 했으니까요.
예.
그리고 보고, 보고 대상이 청와대, 국방장관, 합참의장 보고를 받았다는 겁니까? 매일매일. 예. 어, 근데 이제 케이비에스는 이걸 보도를 안 했어요. 예.
네, 케이비에스가 보도하지 않은 건 이번뿐만이 아니라요. 내부 증언에 따르면 지난 최순실 게이트 때도 최순실이 대통령 측근이라는 장담할 수 있냐라면서 막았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어, 그리고 사이버 사령부에서 보고를 받았다고 하는, 어, 당시 국방장관이나 합참의장, 김관진, 한민관 이런 분들은 당연히 이제 수사를 받아야 될 대상이 돼, 된 것이라고 보고, 예. 이분들은 그런데 문제가 된 게 아니라 다들 진급을 했죠.
네, 오히려 영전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예. 예. 그리고 국정원장은 오로지 대통령에게만 보고를 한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도 이제 수사선상에 오를 일밖에 남지 않은 거 아니냐. 예.
네, 원세훈 전 원장이 어떻게 진술하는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요. 지금 법정 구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자, 어, 뭐 관련된 사안인데, 관련해서 원세훈 국정원장은 어제 이제 징역 사 년, 그리고 다시, 다시 한번 법정 구속이 됐죠. 예.
네, 이심에서 법정 구속이 된 바가 있는데요.
대법원을 갔다가 파기환송돼서 그 과정에서 보석으로 풀려난 바가 있습니다. 아주 오랜 기간 걸려서 결국 다시 법정 구속이 된 겁니다. 어제 재판부가 국정원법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가 모두 인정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국정원이 특정 후보자의 선거운동에 나섰다면서 이런 활동은 국가기관의 정치 중립을 믿고 있는 국민들에게 충격을 안기기 정당하지 못한 처사다. 이렇게 질타했습니다.
어, 여러 가지가 화제가 됐는데 경호원들도 사실은 화제가 됐어요. 예. 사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헤어스타일 굉장히 독특한 소위 바가지 머리를 한 경호원들이
네, 이번 경험뿐만이 아니고 과거에도요.
음.
해병대 비슷한 분들이 옆에서 경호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해병대하고 이번에는 이제 바가지 머리를 하신 경호원들이 남이여 붐붐도 생각이 나고, 예. 철이야미도 생각나고,
이 시대를 알 수 있는 발언을.
소방차도, <laughs> 왜냐면 요즘 그 머리를 하고 나올 가수들은 잘 없기 때문에. 네. 어, 그래서 경호원들도 화제가 됐죠. 그리고 대법원, 양승태 대법원장의 대법원도 사실은 이건 부끄러워할 일이에요.
그렇죠.
예.
십삼 대 영으로 만장일치로 유기, 유죄 파기환송한 바 있습니다.
그때 당시 이제 그 파기환송했을 때도 뭐 전체적인 법리를 따지는 게 원래 대법원에서 하는 일인데 요 그 이메일 작성하지 않았다. 이건 일 심에서 작성하지 않은 걸 받아주고 이 심에서는 이메일을 작성한 게 맞다.
네, 처, 정확히 첨부 파일이죠.
예, 첨부 파일.
예.
이메일에 첨부되어 있는 그 내용이 이제 말씀 자료라든가 아니면 뭐 계정이라든가 그런 내용, 그 댓글을 달 때 사용한 내용인데 그걸 분명히 본인 외에는 사용한 적 없다고 했는데 알 수 없, 본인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했거든요. 모순된 사실 진술인데 그걸 이제 이 심에서는 증거를 채택했어요. 대법원에서는 어, 요 증거 부분을 문제 삼아가지고 파기환송했거든요. 근데 이게 저는 이상, 굉장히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게 보통 전체적인 법리를 따지지 일부 증거가 전체 법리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뭐 그 정도가 아니면 결론이 달라질 일이 아니면 어, 그리고 소위 이거는 꼬리가 머리를 흔든 거예요. 증거 일부를 문제 삼아서 파기환송을 하고 하급심한테 떠넘긴 거죠. 하나, 하급심은 또 그걸 받아가지고 김수철 판사는 국정원 대권은 손자병법의 용병술이라고. 예.
네, 그러면서 아주 오랜 시간을 끌었습니다. 일 년 칠 개월 동안 결론 내리지 않고 있었거든요.
또 이상한 게 이게 이제 보통 대법원은 네 명이 하거든요. 처음에는.
예, 소부에서 시작을 합니다.
예. 그러다가 그 네 명이 합의를 못 보거나 반대 의견이 있으면 전원 합의체로, 합의체라고 하죠. 전합으로 가는데 여기서 만장일치예요. 애초에 반대 의견에서 시작됐는데 어떻게 만장일치가 됩니까? 이것도 이상한 거죠. 예. 앞뒤가 맞는 건데, 어, 결국은 이제 사 년 이 파기환송됐을 땐 삼 년인데 일 년이 올려치기가 된 거죠. 예.
네, 검찰이 구형한 그대로 선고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오프닝에서 얘기한 사이버 사령부 이야기. 이 군이 댓글 공작을 한 건 저는 국정원보다 더 기가 막힐 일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군이. 국민을 상대로 여론 공작을 한 게 어떻게 군인입니까? 예. 그걸 또 국방장관 합참의장 청와대에 보고하고. 그러니까 국가정보기관과 군의 정보기관이 전부 이 짓거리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나라가 아니지 이게.
그 당시 군검찰이 수사에서요, 딱 한 명만 처벌받았습니다. 지금까지요.
그러니까요. 알고 봤더니 다 매일매일 보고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국방장관. 우리나라 국방장관이 댓글 공작을 매일 보고 받고 있었어요. 합참의장이. 예.
물론 당사자는 여전히 부인하고 있습니다.
보고한 사람이 지금, 지금 나온 거 아닙니까? 내가 보고했다고. 예. 군의 국방장관과 사이버 사령부 합참의장 이런 사람들이 댓글 공작을 매일 보고받고 있는데 당시 보수 정권이 맨날 타령하던 안보가 무슨 그게 안보입니까? 예, 나라도 아니었어요, 정말. 자, 이게 이제 한꺼번에 드러나고 있는 와중이고요. 그래서 법정 구속이 됐고, 원세훈, 근데 사 년이 너무 부족한 거 아니냐. 국정원장이 이 정도 일을 했는데 하는 분들도 있는데, 추가 기소가 되겠죠. 예.
네, 지금 벌써부터 추가 기소 이야기가 검찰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원 전 원장에게 배임과 국고횡령, 국정원법상 직권남용 혐의 등을 적용해서 추가 기소하겠다라는 방침입니다.
추가 기소 하겠죠. 예. 이게 이제 배임 국고횡령 이런 거는, 어, 국정원법 위반하고, 위반하고 공직선거법 위반은 한번 했기 때문에 소위 이제 일사부재리 때문에 못하니까. 근데 이제 삼십 팀도 나오고 돈도 나오고 막 하잖아요. 예.
네, 관련해서 계속해서 수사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요. 형사 책임 묻게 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러니까 국고를 정상적이지 않은 활동에 마음대로 이용했다 혹은 배임했다, 국고를 횡령했다.
네, 불법적인데 사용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감옥에 있는 상태에서 추가 기소가 되겠죠. 그리고 국정원장은 아까도 얘기한 대로 오로지 대통령에게만 보고하거든요. 예. 국정원장이 어, 다시 감옥을 간 이상 그 질문을 이제 끊임없이 어, 수사기관에서 하게 될 테고 정치권에서 하게 될 테죠. 예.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관련해서 아까 잠깐 언급하셨는데요. 어제 제이티비씨가 국정원 적폐청산 티에프발로 기존의 서른 개 팀이 아니고, 아니라 열여덟 개 팀이 더 있다라는 사실도 보도했습니다. 그러니까 민간인 댓글 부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죠.
한민관이 아니군요, 참. 한민관은 개그맨 하시는 분이군요. 네. 개그맨이죠, 그 정도면. 한민구 <laughs> 합참의장 당시. 자, 아, 이 저 뉴스가 처음 나왔을 때도 그런 얘기 있었죠. 이게 다가 아닐 것이다. 예.
네, 그렇죠. 적폐청산 티에프 쪽에서도 이게 전체가 아니라고 계속 강조해 온 바가 있습니다. 아마 더 늘어날 가능성도 큽니다.
그러니까 전혀 별개의 팀이 또 있다는 것이고. 어, 그리고 이제 오프닝에서 얘기했던 심리전단. 이건 이제 부단장이 한 얘기니까요. 부단장이 이름을 얘기하면서 어떻게 보고를 했고 누구한테 보고를 했고를 자세히 얘기하는데 증거가 없다는 게 말이 되나요? 이 정도의 증언이 나오는 거 무척 드문, 드문 일이에요. 이 정도 급에서. 예, 이걸 보도하지 않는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서면으로 직접 전달했다고도 했지 않습니까? 본인이.
네, 본인이 직무대리일 때는 직접 서면으로 전달한 적이 있다라고 저도 만나서 들은 바가 있는데요. 당사자가 이번에 얼굴을 공개한 이유가 워낙 이 진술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책임지는 차원에서 얼굴도 공개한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처벌하라는 거 아닙니까? 예. 자기를 처벌하라고 하는 것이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는지도 자세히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한 얘기 중에 이제, 어, 예를 들어서 반대 여론이 나오면, 반대 여론이라는 게 이제, 어, 이게 추천 댓글이 달리고, 뭐, 혹은 반대 댓글이 달릴 경우에, 이명박 대통령이 뭘 했는데 반대 여론이 너무 높다. 그러면 그 찬성 댓글로 바꾸는 작업을 했다는 거잖아요.
네, 밤새 그렇게 작업을 해서 아침에 보고한다는 겁니다.
밤새. 네, <laughs> 밤새 여, 국민 여론을 바꿨습니다. 막 이렇게 보고를 매일매일 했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자랑이죠. 잘했다고. 잘했다는 자랑을 보고, 위로 보고하지 않을 리가 없잖아요.
본인들은 작전 상황, 작전 계획 보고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무슨 작전입니까? 너무 부끄러워, 용어들이. 게시판에 가서 댓글 단 다음에 작전 완료 이런 거 아닙니까? 더 웃긴 거는 그거를 하고 나서 매달 받은 돈이 이십오만 원인 거예요.
예, 국정원 쪽에서 추가로 준 돈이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게 겨우 이십오만 원 받고 나서 군이, 그것도 사이버 사령부, 군 정보기관이 댓글 다는 알바로 전락한 거죠, 이게. 아, 참.
지시가 내려오는데요. 별 세 개가 정립됐습니다. 라고 하면 대응해야 될 기사가 세 개가 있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모여있는 카페 이름은 어벤져스라고 해서요. 그 카페에서 자기들이 지시를 받고 그렇게 활동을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유치하고. 예. 이십오만 원을 받고 군 정보기관이 댓글을 달고 반대 여론을 찬성 여론으로 바, 바꿨다고 작전 성공했다고 그걸 매일 국방부 장관한테 보고한다는 게 매일매일 합참의장하고 군의 합참의장하고 국방부 장관이 그런 걸 보고받고 있었어요. 게시판에 반대를 찬성으로 바꿨습니다. 이런 거. 그리고 국정원한테 이십오만 원씩 받고.
그리고 논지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요. 이것을 최종 컨트롤하는 국정원과 군 댓글 작업을 컨트롤하는 곳이 있을 거다라는 의심은 과거부터 계속 해왔습니다.
국정원이, 그러니까 이게 조율할 수밖에 없겠죠. 국정원이 전체를 조율했거나 사이버 사령부가 전체를 도-, 조율했거나 둘 중 하나일 수밖에 없는 게 그날 그날 핵심 주제가 뭐냐. 기관이 다르니까 서로 같은 거를 어, 똑같은 걸 다른 논조로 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다룰 것인지도 결정해야 되고 어디서 다룰 것인가. 똑같은 게시판에만 다 들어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임무를 나눠야죠. 서로 분담하고.
네, 아주 일사불란하게 이루어집니다. 그 과정들이요.
도요, 다양히 조율을 해야 되고 조율의 주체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국정원이라고 추정하는 거죠. 국정원장이 주관했고 조직도 훨씬 크고 돈도 훨씬 많았으니까 그랬을 거라고 추정하는 거죠, 지금. 예. 이십오만 원. 아, 정말. 그리고 합참의장, 국방부 장관한테 이거 보고하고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이게. 아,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게 이제 구체적으로 밝혀지는 와중입니다. 네. 그 보고의 끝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있는 게 아니겠느냐라고 이제 추정하는 것이고요.
네, 심지어 청와대 행정관조차도 댓글 작업을 했다라는 사실이 드러나서 검찰이 수사하고 있기 때문에요. 점점 이명박 전 대통령을 향해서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다, 그때 당시 국방장관이나 합참의장이 안보 얘기한다는 건 너무 웃긴 거예요. 두 가지 질문이 더 나온다고 항상 얘기하지만, 그러면 지금은 박근혜 정권 때는 안 했냐, 지금은 안 하고 있냐. 네. 저는 그 질문 꼭 해야 한다고 봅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국, 국세청이 과거 정치적 논란이 된 세무조사의 배경을 조사하기로 했다라고 동아일보가 아침에 보도했습니다. 이 중에는 박연차 태광실업 회장에 대한 세무조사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국세청은 오늘 외부위원들과 함께 첫 국세행정개혁 티에프회의를 엽니다.
아, 이건 또 안원구 청장님이 내일, 어, 당사자거든요. <laughs> 이, 이 사건과 관련해요. 예. 저희가 이제 이게 언제, 언제, 언젠가 나올 줄 알고 청장님을 고정으로 다 해놨어요. 아, 이 사건이 결국 노무현 전 대통령을 잡기 위한 거였죠. 예. 기획 수사였죠.
예, 표적 수사라는 지적이 그때부터 계속 되어 왔습니다.
왜냐면은 태광실업은 사실은 부산에 있는, 예, 조사 사국은 대기업 수사하고 이런 데인데, 예, 그것도 서울지방국세청 조사사국이 부산에 있는 중견기업을 이렇게 탈탈 터는 경우는 없다라고 그때부터도 문, 이건 표적수사라고 했었죠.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자주 갔다는 이유로 삼계탕 집도 세무조사를 했었으니까요.
네, 게다가 한상률 당시 국세청장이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직접 보고했다는 의혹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민정수석실을 거쳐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한상률 국세청장은 나중에 이제 미국으로 도피하죠. 예, 그리고 나서 비자가, 어, 연장이 안 되는데 혹은 연장하려면 국내로 들어와야 되는데 현지에서, 예, 비자를 연장하는, 어, 그런 편법이 일어났고 그걸 정부가, 어, 봐주지 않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예, 계속 그렇게 해외 도피해 있었죠.
자, 다음 뉴스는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허리 통증 등으로 어제 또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건강엔 이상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한겨레 신문이 보도했는데요.
네.
박 전 대통령은 서울 서초구 강남 성모병원에서 엠알아이 촬영과 함께 위내시경, 치과 치료 등을 받았습니다. 네. 지난달에 이어서 두 번째 정기검진인데 최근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깨와 허리 통증, 속쓰림 증상 등을 호소했지만 진단 결과 이는 나이에 따른 퇴행성 증상으로 건강에는 이상이 없다라고 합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아프실 예정이라고 저희 계속 해왔는데 마음대로 안 되고 있어요. 병원에만 가면 이상 없음으로 자꾸 결과가 나와가지고 지난번에도 아프다고 어, 법원에 출석 안 했는데 이상 없음으로, 이번에도 이상 없음으로 나왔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박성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창조과학회 활동과 동성애 반대에 이어서 이승만 정권 등 독재 옹호 등 역사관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국민의당, 바른정당, 정의당 등 야삼당이 지명 철회 촉구하고 있고요. 여당 내에서도 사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창조론 대신에 창조과학 얘기하는 것까지는 뭐 신앙의 문제라고 넘어갈 수도 있, 있을 텐데 이게
네, 물론 청와대 주장이지만 비판이 많긴 합니다.
네, 넘어갈 수 있을 부분이 있다고 저는 봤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승만 독재 홍호, 과도한 노동운동, 과도한 복지, 이건 현 정부의 철학과 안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야당의 문제 삼을 일이 아니라 제가 보기엔 여당의 문제 삼을 일이라고 봅니다. 이 부분은. 결론이 조만간 나겠죠. 이제 뉴스 하나 정도 더, 어, 미국 소식도 있겠네요. 당연히 보니까.
네, 매티스 국방장관 발언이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네.
현재 송영무 장관과 만나서 회담을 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트위터에다가 북한과의 대화가 답이 아니다라는 식으로 썼는데 이에 대해서 부인하는 취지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방부 장관이.
예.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어, 그렇게 썼어요. 대화는 답이 아니라고 북한과. 뭐, 얼마 있으면 꼭 대화한다고 또 쓸 겁니다. 쓸 건데, 그 트위터를 쓰기 전에 국방부 장관이 미국에 외교, 절대 외교적 해법을 벗어나지 않는다고 정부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발언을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그 백인 우월자들의 시위, 나치, 신나치 시위. 그때 트럼프 대통령이 이, 이 왜 신나치라고 그러냐면 실제 나치 구호하고 똑같은 구호를 외쳐요. 이들이. 어, 천구백사십 년대 구호를 외치는데, 근데 이제 이 백일 우월자들, 어, 극우 세력을 비판하지 않고 여러 당사자들이라고 했다가, 어, 공화당으로부터 비판을 받았죠. 공화당으로부터도. 그래서 말을 다, 바로 바꿨죠. 예.
근데 그때 당시 이 시위를 주도했던 사람들이 대통령이 진심이 아니라고 막 했었어요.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이 또 말을 바꿉니다. 뭐라고 바꾸냐면 양쪽 모두에 좋은 사람도 많다. 예.
예, 그 자체가 또 문제가 됐, 된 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러면서 아주 폭력적인 대, 대안 좌파, 이걸 대안 우파라고 이 극우들은 스스로 주장하거든요. 그래서 대안 좌파들도 어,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케이케이케이 대표적인 어, 극우단체가 트럼프의 정직과 용기에 감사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지금 왔다 갔다 하는 말 때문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말 뒤집기가 하루 이틀이 아니니까 싹 뒤집었잖아요. 근데 이런 일이 있고 나서 미국 공화당의 태도가 좀 바뀝니다. 예. 이번 주에 포린 폴리시, 예. 고급지입니다. 제가 읽고 있는. <laughs> 근데 여기에 이런 기사가 나와요. 어, 미치 맥코넬이 상원 대표거든요. 그 현재 다수당이 공화당이고. 어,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냐면 지난 화요일인가요? 트럼프 대통령으로 내년 선거와 그 이후까지 어, 공, 어, 트럼프 대통령이 내년 선거와 그 이후까지 공화당을 이끌 것인지 고민하고 있다.
당에서 당 입장을 전달하는 거죠.
예, 그런 말을 처음으로 했어요. 이게 대단한 말인 게 우리나라로 치면 추미애 대통령이
추미애 당대표가.
대통령이래. <laughs> 당대표가.
예.
네, 큰일 날 얘기를 제가 했네요.
예.
당대표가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다음 선거를 치르는 게 맞는지 고민 중이다라고 지방선거 전에 말을 했다.
예.
엄청난 발언이잖아요.
심지어 거기는 재선을 하는 나라니까요. 특히 더 그렇죠.
네. 이렇게 말을 한 건데 그 의미는 탄핵이거든요, 사실상. 탄핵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선거와 그 이후를 함께 할 것인지라고 표현했단 말이죠. 이거 우리나라 보도가 왜 안 되는지 모르겠네. 근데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 탄핵 가능성이 없다고 얘기한 게 미국에서는 상원을 통과해야지, 어, 되는데 상원이 공화당이 다수당이란 말이죠. 그래서 될 리가 없다고 얘기했는데 공화당의 상원 대표가 공개적으로 이런 고민을 한 줄이지만 언급한 건 처음이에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그 기사는 실제 탄핵이 가능한지 여부를 미국 헌법에 기초해서 분석하고 있는데 다 가능하다 라는 식의 결론이거든요. 물론 이건 주장이긴 한데, 어, 분위기가 미국에서는 심상치 않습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너무 왔다 갔다 하고 결정적인 게 케이케이케이단 같은 미국이 오랫동안 고통받다가, 어, 미국 주류사회가 일단락시킨 사안을, 예, 다시 끌어올렸거든요.
그래서 극우를 다시 부르고 공화당조차 받아들일 수 없는 극우 주장을 하니까.
네, 인종차별은 이념이라고 볼 수 없는 문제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뭐 프랑스에서 국민전선은 절대 그러니까 보수 진보 다 합쳐서 안 된다고 다 막아서는 것 같고 똑같은, 똑같은 일인데 그건 지금 이미 대통령이 된 게 문제인 거죠. 미국에서는. 그래서 공화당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게 처음으로 나왔다. 갑자기 생각이 나서 줄줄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